커? 천천히. 오, 진짜 크다.
그러니까. 내가 크다 그랬잖아. 내가 크다 그랬잖아.
이야. <laughs> 오.
네. 천천히 감으세요. 이것도 떨구기만 해.
제가 하나 떨궈야 이게 또 컨텐츠가 나오죠. 그죠? 올리다가 아, 떨굴 수. 아, 저 앞에 자르는 거 이렇게.
아, 시끄러워. 지금까지 잡은 사람들 중에.
아니, 그게 저건데 고기를 딱 잘라줘야 돼요.
아니, 다다다닥 입질하는 거야. 그래도 기다렸어.
어, 괜찮다, 사이즈.
사이즈 제일 크지.
살짝 띄워요. 아니, 왜 도망을 가요? 오. <laughs> 저, 괜찮아. 아, 왜 자꾸만 일부러 씨 훈련시키려고.
꺼졌어, 이거. <laughs> 꺼졌어.
좀 띄워야 돼요, 살짝. 대가리 띄워야 돼요.
오, 사이즈 좋다. 괜찮다.
오, 괜찮다. 으쌰. 요. 으쌰.
조금만 하지 뭘.
왜 빨리 빠져요.
이쪽으로 잘 되지.
아우, 뭐, 가볍게 그냥.
피부가 배를 타고 있어. 방 가져가서
더 크다. 생각보다 크다. 오. 오. 뜰채 너무 작은가?
와,
오.
그렇게 광어.
오. 천천히.
팔에 힘이 빠져니까 겁나 크게 느껴지네.
크다, 크다.
괜찮구먼.
모토일이 받은 거.
오.
아니, 나는 왜 안 무는 거야? <laughs> 희한하네. 제가 너무 성의 없이 낚시를 했나?